우리 여자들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로망들, 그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첫 키스일 텐데요. 키스를 할 때 상대 입술이 거칠거나 텄다면 과연 어떨까요? 그런데 재밌는 건 여자들의 입술이 남자들의 입술보다 더 잘 튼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남자는 부드러운 입술인데 여자가 거친 입술이라면 생각만 해도 부끄럽죠? 그래서 이런 불상사를 막기 위해 예비 신부들에게 좋은 제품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요즘 많은 여성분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촉촉하고 키스를 부르는 예쁜 입술로 만들어주는 립 케어 제품이죠. 굿나잇 키스 립 케어 에센스. 바로 이건데요. 호호바 오일, 마카다미아넛 오일, 비타민 E 유도체 성분이 입술에 촉촉함과 영양을 공급해줘서 매끈하고 건강한 입술로 가꿔준다고 하네요. 튜브형이라 양 조절해서 쓰기가 쉽고 입술에 닿는 부분은 살짝 옆으로 되어 있어 바르기가 참 편리합니다. 잠자기 전에 바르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촉촉한 입술로 변해서 키스를 부르는 입술이 된다고 하네요. 바닐라코 매장에서 9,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용량은 15ml입니다. 물론 인터넷으로도 주문이 가능하고요. 특히 신혼여행을 앞둔 우리 예비 신부들의 필수품인 것 같습니다. 그랜드 웨딩홀 예비 신랑 신부 여러분, 굿나잇 키스 립 케어 에센스로 예쁜 키스하세요.